작년 오월 달에 화진포 처음 오고 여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거의 한 달, 한 달에 한 번씩은 온 것 같아요. 시즌 때. 봄, 여름, 가을에. 어, 겨울에는 뭐 한두 번 왔었고 거의 한 달에 한 번 온 것 같아요. 이월 달, 십이월 달에 왔었고 이월 달에 못 왔고, 일, 이월 달에 못 왔고 삼월 달 오고 지금 사월 달 오고 한 달 만에 지금 다시 온 건데, 아, 정말 좋습니다. 나중에 은퇴해가지고 살고 싶은 곳 후보지 일 위입니다. 일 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그 원투 형님이, 원투 형님도 이제 알게 된 거는 작년 오월 달이니까 한 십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 형님을 알게 돼가지고 정말 많은 경험을 했어요. 배도, 저 형님 배도 타보고 뭐 회 잠, 회 뜨는 거, 그 숭어 잡는 거, 투망 던지는 거, 물론 이제 우리 일산, 일산 팀 알게 돼가지고 저 형님도 알게 됐지만 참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알게 돼가지고 마음만 맞으면은 어떤 뭐 친형제보다도 더 이렇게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는 것 같아요. 화진포 거의 다 도착했는데 지금도 오늘도 여기 왔는데 원투 형님이 또 이렇게 선두에 서가지고 지금 네 대가 쭉 가-, 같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화진포에, 여기가 화진포 해수욕장 입구고, 여기도 그 얼마 전에 원투 형님이, 원투 형님이나 선모 형님이 그 숭어, 뭐 전어, 뭐 어마어마하게 잡으시던 곳이죠. 그 뭐 원투 형님 같은 경우에 평생을 잡은 데죠. 여기서 고향이시고 여기고 그러니까는 평생을 잡으신 데예요. 정말 좋은 곳입니다. 언제나 풍요롭고 언제나 정이 넘치고 그런 곳이에요. 오늘 바다도 잔잔한 것 같습니다. 오늘 투망치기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방금, 방금 원투 형님이 걷어올린 전어. 아, 지금 몇 마리야, 이거. 하나, 열, 스물, 사십. 한 칠십여 마리 됩니다. 칠십여 마리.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요, 이만합니다, 이만해. 와, 이거 뭐 한 번, 한 큐에 끝나 이거 투망 칠 의욕이 사라지는데, 이거. 이거만, 이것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던져놓고 그냥 또 다른 투망 갖고 나가셨어요, 또. 대단하십니다. 여기는 화진포입니다. 화진포. 오늘은 그래도 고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투망사분들도 조금씩 잡으셨어요. 아, 자, 지금 또 한 토막 씌웠습니다. 우리, 우리 넘버원 염선모 형님하고 원투 형님
어, 형 찍어봐.
두 분 다 한 토막 시켰는데, 어, 지금 이제 보이십니까? 반짝반짝 하는 거. 우리 선모 형님하고 원투 형님하고 같이 씌우셨어요. <laughs>
동시에 던져가지고. 자,
야, 어,
나가. 야, 됐어. 너무 이쁘다.
어,
아, 나 이거만.
대전어.
여기 또 이거
후. 와, 두 분 다 대단하십니다, 정말. 자, 원투 형님. 자, 오, <laughs> 야,
자, 여러분, 화진포의 대전입니다.
어, 멋지십니다.
자, 눌러도 보십시오.
아, <laughs> 야, 다시 또 한 오륙십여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이거, 이것도 차에 걸리는 거야?
아, 이 크기, 크기를 보시죠, 크기.
아,
크기가 얼마나냐면, 한 뼘이 한 십오 센티미터니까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대전어들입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어.
이거, 저거리.
자, 화진포 파도를 헤치고 방금 잡아 올린 겁니다. 아,
이거 차에 걸리는 건가?
선보 형님도, 어, 지금 바로 옆에서 뒤에 따라 던지셨는데, 어, <laughs> 얼척이 얼척.
아씨. 어이. 바쁜다, 지금.
야.
바쁘고.
<laughs> 어, 한 투망에 보통 열대 마리는 뭐 기본. <laughs>
아, 발견. 아, 세상에.
아,
와. 아, 미치겠네. 저거 그만 안 갖고
거의 뭐 조업 수준. 야, 지금 이게 숭어 투망이죠, 형님?
아닙니다. 대전어 투망입니다.
대전어 투망.
대전.
아, 대전어 투망인데 지금 아가미에 걸려가지고 이게 빼내기도 힘들어요. 너무 많으니까는. 아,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야.
아, 제가 오늘 전어 투망을 안 갖고 와가지고, 아, 실수했습니다.
<laughs>
근데 사이리 투망으로 치니까 사이리 투망이 너무 가뿐해가지고 멀리 날리지 못하니까 바람이 불어서 어쩔 대전어 투망으로 친 거예요.
에, 에, 아,
네, 이렇게 대전어 투망 갖고 와도 괜찮아요.
에,
네, 여러분들 올 때 대전어 투망, 사이리 투망, 그 다음에 숭어 투망, 그 다음에 일반 전어 투망, 이렇게 네 개가 좀 딱 맞습니다.
아유, <laughs> 그거 전문가인데, 형님. 네 가지, 네 가지 다 갖고 계시면.
<laughs>
<laughs> 아, 야, 멋집니다. 요거 선모 형님이 잡으신 거. 와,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정말. 이거 원투 형님하고 같이 딱 지금 던져하셔가지고 잡으셨어요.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어, 고모님 와, 여기가 삽니다, 애기야. 예. 아, 여기 동네 와서, 애기야.
<laughs> 여기 거진 명예, 명예주민 <laughs> 선모 형님.
<laughs> 뭐, 뭐, 주민도 됐습니다, 애기야.
<laughs> 아, <laughs> 아, 멋집니다.
예. 앞에서 못 치라고.
아, 이게 지금 방금, 방금 선모 형님하고 원투 형님하고 잡은 전어입니다.
이래다가 얼추 멀리 던지니까 계속 들어맞게 나오더라고요.
이거, 이 통, 아시죠? 이 통. 투망 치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이 통으로 꽉 찼습니다, 지금. 전어가. 엄청난 크기의 대전어. 아, 대단합니다, 정말. 선모 형님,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화이팅!
아, <laughs>
한 방입니다, 한 방. 한 방.
한 방! 원투 형님!
예! 안녕하십니까! 화이팅입니다! 한 방에 끝냅니다!
화이팅! <laughs> 아, 끝내준다.